네가 더빙 좀 해줘.
내가?
어.
저런 식으로 하면 머리 다 빠져요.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완전 다르죠? <laughs> 잘 봐. 완전 어둡죠?
아연아, 내 방금 브이로그 겟레디윗미 화장하는 거 준비했거든? 나의 화장법? 근데 내가 말을 못했어. 왜 말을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실수로 내 오디오가 안 들어갔거든. 네가 더빙 좀 해줘.
내가?
어. 그냥 보고 해주면 돼. 그냥 제품 이름도 상관없이 네 마음대로 해주면 돼. 더빙만 좀 해줘. 콜! 준비. 레디. 큐.
머리를 감고 아직 안 감았네요. 어우, 상태가 안 좋네. 세수하고 있네요. 세수하고 있습니다. 코도 풀고. <laughs> 하얘졌어요. 막 빡빡빡 씻네, 얼굴을. 씻고 있어요. 어우, 얼굴 다 상할 것 같은데? 깨끗하게 우선 씻고 있어요. 기다려보세요. 이제 면도를 시작해요. 면도. 근데 이거 면도할 때 이거 클렌징 할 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네, 저건 무슨 제품이죠? <laughs> 열심히 잘 밀고 있어요, 지금. 열심히 밀고 있어. 언제까지 밀어? 그만 밀지. 끝났어요. 이제 머리를 감아볼까요? 뭘 감은 거야? 아닌가?
다 감았어. 안 찍었더라.
감은 거라고?
<laughs>
아, 감았어요. <laughs> 어느 순간에 감고 왔어요, 머리를. 머리를 말릴 땐 바바바바박 해주세요. 그리고 네, 거울 체크 한번 해주고 귀여운 짓 하고 있어요. 이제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야죠. 로레알 거. <laughs> 헤어 에센스 무조건 있어야 돼요. 비벼 비벼. 네, 일단 헤어 에센스를 먼저 바르고요. <laughs> 저런 식으로 하면 머리 다 빠져요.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<laughs> 뭐라고? 아, 드라이기 한대요, 이제. 잠깐 기다려보래. 이제 머리를 말려요. <laughs> 표정 뭐냐? 머리를 말릴 때는 일단 가르마를 타면서 말려줘요. 일단 말려주세요.
드라이기 제품은 잘 모르겠어요. 엄청 싼 거 샀어요. 근데 가벼워서 좋더라고요. 지금 가르마를 잘 타고 있죠? 볼륨을 넣어줘요. 볼륨을 일단 넣어주고 말려주는 게 제일 중요해. 안 그러면 비듬 생기니까. 끝! 머리 말리는 건 끝. 다시 돌아왔네요. <laughs> 전 뭐지? 네. 우선 스킨. 스킨을 얼굴에 처발처발 해줘요. 일단 발라주고. 저러면 안 돼요, 여러분. <laughs> 피부는 소중해. 그리고 이제 뭘 할 거야? 이거는 W랩 에센스? <laughs> 베이스? 저기 뭐였지? 저거 근데 엄청 좋아요. 괜찮아요. 추천. 이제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저걸 한번 발라주면 윤기 나요, 얼굴에서. 일단 발라주고 꼼꼼히 발라줍니다. <laughs> 눈 밑까지. <laughs> 구석구석. 팔도 발라주고 머리에도 발라줘요. <laughs> 이거는 아시죠? 투쿨포스크 뜻땅뜨. <laughs> 사오인가? 사오 샌드. 여러분, 단종된 거예요. 일단 한 번, 두 번, 한 번 반 짰어요. 저건 커버력이 뛰어나서 한 번 반 짜도 얼굴에 다 발려요. 대박. 이제 한쪽만 발랐는데 사람이 달라진다. 그죠? 다크서클이 없어져. 열심히 발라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박병창인 거 몰라. <laughs> 완전 다르죠? 잘 봐. 완전 어둡죠? 완전 어둡죠? 사람이 달라졌다니까? 다시 처벌처벌. 한쪽도 마저 발라주고요. 이거는 무조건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. 티나면 안 되니까. 경계선도 없이 턱 밑에도. 그렇지. 이제 이마도 발라주고요.
맞아요. 여기 안 발랐다가 바람에 날아가서. 날아가면 추하잖아. 얼굴이 완성됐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거 미스트. 저거 어디 거지? 저거는 올리브영 미스트예요. 올리브영 거. 네, 화장하고 바로 뿌려줘요. 정말 정신이 사납네요. <laughs> 누구? <laughs> 기척. <laughs> 뭐야, 이제 끝이야, 이게? 끝났네, 벌써. 뭐 없네.
심심해서 와이프한테 갑자기 더빙을 맡겨봤는데요. 생각보다 못하네요.
별게 없어요. 여자처럼 이렇게 화장품이 많으면 말이라도 하는데.
아니면, 아니, 다음번엔 내가 네 더빙 해줄게, 반대로.
그래.
내 진짜 네 웃기게 잘할 자신 있거든. 다음번엔 제가 와이프 화장할 때 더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
안녕. 따라라란.